안녕하세요, 리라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액괴 만들기 해볼 건데요. 그때처럼 저 이번에도 액괴를 만들어서 왔습니다. 먼저 자, 일단 제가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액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반짝이 가루를 할 건데요. 이제 이게 반짝이 가루, 다른 반짝이 가루예요. 그때는 이 반짝이 가루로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 반짝이 가루로 할게요. 헤이, 반짝반짝.
자, 안녕하세요. 저 지금 저 예린인데요. 자, 이거를 조금 엄마랑 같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 동생입니다. 지금 말하고 있는 건.
조금 여기 비슷한데 이름도 딱 만들었고 너무 이게 단단해요.
자, 한번 섞어 볼게요. 제 동생 숨이 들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단해요.
섞어볼게요.
조금 단단해가지고 지울 수 있습니다.
아, 제 손. 손에 반짝이 가루 그런지 반짝이 가루 다 붙네요.
네, 여기 제 이름이 뭐네요?
에이.
여기 다 누구들이 있네.
제 동생 소리가 너무 커요.
하트 뿅뿅.
제 동생 목소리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동생 힘도 엄청 세고요. <laughs> 제 동생이 여자인데 엄청 힘이 세요.
자,
뜻밖의 내 동생 소개를 해버렸네요.
내가 왜 힘세?
<laughs> 아, 지금 나 혼잣말하고 있구나. 아니야, 시청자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혼잣말이라고 할 수 없지.
자,
근데 이번 건 진짜 혼잣말이다. <laughs> 저는 워낙 심심하면 혼잣말 많이 해요.
와, 친구들 신기합니다. 떨어버렸어요. 떨어졌지? 없어? 지웠어.
아이고.
대박.
우와.
이게 딱 한일대인데, 엄마,
손에 반짝이 가루가 너무 많이 묻어요. 섞을게요. 뿅! 여러분, 지금 섞고 있는 상황인데요. 계속 이게 손에 묻고 막 반짝이 가루가 떨어져서 막 그래요. 아, 그러면 저 이거 섞는 동안 그냥 영상 켜고 섞는 영상 찍으면서 얘기 좀 할까요?
이렇게요, 친구들. 종이를 붙이고 붙이고 하면 너무 붙을 것 같아요, 여기 이게 떨어지고,
아, 시끄럽다. 시끄럽다.
네.
<laughs> 제가 이제 이름 공개부터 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정말 됐을 것 같은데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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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아니, 이름 공개부터 하지 않고 얼굴 공개 다음에 제가 이제 구독자 15명이 되면 얼굴 공개, 그리고 구독자
필수다, 근데 필수다 키가
20명이 되면 이제 이름 공개를 할 거거든요. 제가 그리고 이제 진짜 슬픈 소식인데요.
비슷해, 비슷해.
제가
야, 저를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면
영상을 그만 찍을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없어.
장난이었고요. 영상은 계속 찍을 거예요.
이게 없으면 똑같아, 똑같아. 뒤에 이게 아,
자, 너무 슬픈 말은 하지 않고 어차피 장난이니까 농담이니까 자, 재밌게 봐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이, 짭.
비슷해, 비슷해, 키가 비슷해, 비슷해.
제가 조만간 만든 액괴로 이거 만든 액괴들로 또 이제 제가 여러가지 시리즈를 만들어서 액괴 소개를 해볼 거예요.
MF를 한번 해.
말하자면은 제가 이제 죽을 뻔했었던 액괴 시리즈라던가 이제
MF는 조금 줄어드는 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가만히.
아무튼 막 여러가지 시리즈를 만들 거예요.
안녕, 캐리.
시리즈로 액괴 소개를 할 거예요.
안녕. 저 그렇게 됐어. 안녕. 저.
아, 손으로 만지기가 무서워요. 아, 또 손에 묻었다. 이건 어떻게 안 만지는 액괴가 될 수 있는 거지? 안 묻는 액괴가? 반짝이. 자, 그러면은 이제 <laughs> 이 정도로만 그만하겠습니다. 아, 계속 진짜. 이번 액괴는 약간 실패작 같네요. 손에 다 묻어요, 반짝이가. 자, 그러면은 아이고, 반짝이 가루 액괴였습니다. 안녕.